연예계는 이미지가 곧 돈입니다. 한순간의 실수로 수십억 원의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각종 사건 사고로 막대한 위약금을 낸 연예인 여섯 명을 소개합니다. 일. 유아인 약물 투약 스캔들. 이천이십삼 년 유아인이 프로포폴 등 팔 종의 약물을 불법 투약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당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이 편, 영화 이 편, 광고 팔 건에 출연 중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대부분의 계약이 해지되었고 위약금은 최소 오십억 원에서 최대 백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 강지환 성범죄 혐의. 이천십구 년 자택에서 여성 스태프 두 명을 성폭행 추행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실형 선고 후 집행유예로 석방됐지만 드라마와 광고 계약이 모두 해지됐습니다. 법원은 강지환에게 총 오십삼억 원의 손해배상을 명령했습니다. 삼. 김생민 성추행 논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절약의 아이콘으로 인기를 끌던 김생민은 이천십팔 년 과거 성추행 사실이 알려지며 이미지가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방송과 광고 계약이 해지됐고 위약금은 약 십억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후 연예 활동은 사실상 중단되었습니다. 사. 이나은 과거 논란. 학폭 의혹 및 문제성 발언 논란으로 인해 여론이 악화되었습니다. 당시 출연 예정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했고 씨에프 계약도 최소 삼 건 이상 해지됐습니다. 추산 위약금은 수억 원에서 십억 원 이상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연예 활동을 전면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이수근 불법 도박. 이천십삼 년 해외 불법 스포츠 도박 혐의로 입건되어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방송 활동과 광고 계약이 중단되었고 위약금은 수억 원 규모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이후 자숙기간을 거쳐 방송에 복귀해 이미지 회복에 어느 정도 성공했습니다. 육. 김수현 이미지 연상 피해. 이천이십사 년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고 김새론과 십 대 시절 교제설이 제기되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김새론이 음주운전, 사고 등으로 논란이 된 만큼 광고주들이 김수현에게 이미지 연상 피해를 언급했습니다. 정확한 위약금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 광고 계약 손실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연예인은 대중의 신뢰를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도덕성과 이미지 훼손은 단순한 논란이 아니라 수십억 원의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사례들은 이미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